오늘은 2022년 5월 11일 지금 22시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대구 이곡동 장미공원에 와 있습니다. 한낮에도 와보고 하지만 밤이 어색한 지금 이 시각 사람도 많습니다만은 한낮에 보는 것보다는 밤에 선선한 기운을 느끼면서 장미의 은은한 향기를 느끼면서 이렇게 산책하는 것이 낮에 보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면 정말 아름답고 한치의 그 흠도 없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말이죠. 그래도 가까이서 보면 그렇습니다. 또 시들어가고 볼품없이 지는 장미들도 많단 말이죠. 우리 인생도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아픔과 슬픔, 이 모든 것을 안고 가야 하듯이 이 장미공원에 와서 느끼는 것도 우리 인생의 전반적인 느낌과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한 가지 느끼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은 이 시각적인 모습에 매료되는 경우는 많은 듯한데 저처럼 코를 킁킁거리면서 장미 향기를 맡는 사람들은 잘 볼 수가 없어서 조금 의외인 것 같습니다. 곡성 장미공원에는 비할 바가 못 될 것 같지만 가까운 대구에 사시는 분들은 이곳 장미공원에 장미 향기를 한번 맡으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